Mm-mm. It's easier to love. Oh, oh. It's easier to love. Oh, oh. Easier to love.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름 쿨톤이 할 수 있는 분위기 있고 차분한 뮤트톤의 핑크 메이크업을 준비해봤습니다. 시작해볼까요? 먼저 토너를 발라줄게요. 토너는 그냥 가볍게 두들기면서 발라줍니다. 이 크림은 제가 요즘 너무 애정하는 크림인데요. 거칠었던 제 피부결을 되살려준 제품입니다. 이 립밤은 제가 5번째 재구매할 정도로 정말 너무 좋아하는 립밤이에요. 다음 컨실러로 잡티를 커버해줄 건데요. 이 컨실러는 잡티도 잘 가려지고 색감이 너무 예뻐서 정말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미간에 지금 여드름이 많이 난 상태여서 좀 많이 발라주고 입 주변도 컨실러로 밝혀줄게요. 다음 필리밀리 브러쉬로 컨실러를 펴발라줄 건데요. 이 브러쉬는 무작정 밀어서 바르는 것보다 모공 사이사이에 넣어준다는 느낌으로 꾹꾹 누르면서 발라주는 게 더 좋더라고요. 제가 지금 미간만 제외하면 피부 상태가 너무너무 좋은데 저렇게 미간에만 여드름이 폭탄으로 난 상태입니다. 입 주변은 그냥 쓱쓱 펴발라주고 눈썹 위에 눈썹 문신 잔흔도 커버해줄게요. 다음은 쿠션을 발라줄 건데요. 이번에 새로 구매한 정샘물 스킨누더쿠션 발라볼게요. 화면처럼 모공 결대로 펴발라준 다음에 퍼프로 두들기면서 마무리해주는 게 피부 표현이 예쁘게 보이더라고요. 최대한 바르는 모습 그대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컷 편집은 많이 안 했습니다. 이날 영상 찍느라고 양 조절을 약간 실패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코 옆에 약간 끼임이 심하게 되긴 했더라고요. 평소에는 저렇게까지 끼이진 않습니다. 색상은 제 기준 약간 잿빛이 돌아서 조금 아쉬웠지만 발림성 같은 경우에는 실크처럼 부드럽게 잘 펴발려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모공 커버도 정말 잘 되고 요철 부각이나 들뜸 현상도 없는 쿠션이어서 요즘 정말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코 옆부분 같은 경우에는 양 조절을 좀 잘 해서 발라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 좀 많이 끼더라고요. 이마도 슥슥 펴발라줍니다. 다음 얼굴 전체적으로 유분기를 제거해줄 건데요. 저는 저렇게 얼굴 전체적으로 펴발라야 나중에 적당한 정도의 광이 올라오더라고요.
다음 아이브로우 키트로 눈썹 전체적인 shape을 대충 그려줄 건데요. 눈썹 문신 잔흔이 남아있는 부분을 덮어준다는 느낌으로 채워줍니다. 채워주기보다는 색칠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컨실러 펜슬로 제가 그리려는 모양 이외의 부분을 가려줄 건데요. 저는 약간 세미 아치형으로 그리고 싶어서 그 아랫부분을 컨실러로 지워줄게요. 컨실러로 지금 가려주시는 거 보이시죠? 저는 이 펜슬 없이 눈썹 절대 못 그립니다. 다음 납작한 브러쉬에 살색과 유사한 섀도우를 묻혀서 그 위를 덮어줄게요. 섀도우로 덮어서 유지력을 높여주고 좀 더 자연스럽게 연결시켜줍니다. 이제 도화지를 만들었으니 그 위에 눈썹을 그려줄 건데요. 한 번에 모양을 잡기보다는 살살살살 그리면서 점점 넓혀줍니다. 저는 눈썹을 잘 그리는 편이 아니라서 이렇게 조금씩 그리다 보니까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조금 조금씩 늘리다 보면 어느새 완성이 되어 있답니다. 그리다가 망할 때도 많아요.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오늘 섀도우는 롬앤 바인누드 블러셔를 발라줄 건데요. 섀도우도 눈두덩이 발색 그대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최대한 컷 편집 없이 보여드릴게요. 바인누드 색상은 제가 생각하는 사람 본연의 혈색 같은 느낌이라서 섀도우, cheek, lip, 얼굴 어디에나 발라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얼굴 전체에 다 발라줄 예정입니다. 제형은 다들 아시다시피 포토샵으로 blur 처리한 것처럼 보송하고 매끈하게 발리는 제형이다 보니까 얼굴 어디에 바르던 너무 예쁘게 표현되는 것 같아서 제가 요즘 맨날 바르고 다니는 제품입니다. 눈두덩이가 원래 핑크빛인 사람처럼 보이지 않나요? 정말 자연스러우면서도 너무 예쁜 색감인 것 같아요. 언더에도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속눈썹 사이사이에도 색감을 입혀줍니다. 다음 점막도 꼼꼼하게 채워줄게요. 눈두덩이를 뒤집어 까서 점막을 꼼꼼하게 채워줍니다. 그리고 마무리로 눈 뜬 상태에서 속눈썹 사이사이 꼼꼼하게 채워줄게요. 진한 갈색 섀도우로 점막 채운 부분을 살살살 풀어줄게요.
눈꼬리 가이드라인도 잡아주고 다음 아이라이너로 눈꼬리를 빼줍니다. 저 네 번째 손가락으로 눈꼬리를 당겨준 다음에 아이라인을 그리면 더 날렵하게 잘 그려져요.
Phone anymore. Blocked all of your calls, but you still managed to cry to me.
다시 진한 섀도우로 자연스럽게 풀어줍니다.
But you're above that, baby, leave now. My head is clear.
눈 앞머리 부분도 위로 트여줍니다.
Negativity is left behind.
그리고 grayish한 색상의 섀도우로 애교살 그림자를 그려주고
All the games you made.
다시 바인누드 블러셔로 애교살을 한 번 더 채워줍니다. 그리고 glitter로 애교살을 살려줄게요.
Known better that you didn't care about me or my feelings.
눈 앞머리도 콕콕 찍어줍니다. 다시 음영 섀도우로 삼각존을 채워줄게요. 이제 대망의 입술. 이 제품 올영 세일 때 친구 따라서 구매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아직은 좀 더 써봐야 알 것 같습니다. 다음 페리페라 핑크 따상으로 입술을 채워줄 건데요. 핑크 따상은 딱 뮤트한 핑크색이라서 여쿨 뮤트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You told me I was the best thing that happened since your ex left.
다음 아까 말했듯이 바인누드 블러셔를 입술 산에 발라줍니다. 이렇게 발라주면 포토샵으로 blur 처리한 것처럼 포실포실한 입술이 만들어지는데 그럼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입술 안쪽에는 모브 핑크색 틴트를 발라서 분위기를 좀 더 더해줄게요.
Against me, just to play me. Should have known better that you didn't care
마지막은 쌍파 립 오일로 마무리를 해줄게요. 아랫입술에는 중앙 부분에 발라주고 윗입술은 입술 산과 가까운 부분에 발라주면 정말 예쁜 입술을 표현할 수 있어요. 경계는 손가락으로 퍼트려줄게요. 죽은 입술이 살아났습니다. <laughs> 너무 예쁘죠? cheek도 롬앤 바인누드 블러셔 발라줄게요. 아까 말했듯이 볼, 콧대, 코끝에도 발라서 혈색을 주고 브러쉬 잔량을 털어서 파우더를 해준다는 느낌으로 얼굴 전체를 쓸어줍니다. 마지막 shading으로 얼굴을 깎아줄 건데요. 광대 옆부분, 턱 라인을 쓸어주고 웃으면서 원하는 얼굴형대로 깎아줍니다. 코는 코끝을 삐죽하게 잡아주고 코벽을 쓸어줍니다. 저는 코 벽 쪽에 저 뼈 부분을 미친듯이 깎아주는데요. 쉐딩으로도 깎고 사진 찍으면 포토샵도 코만 저렇게 미친듯이 깎습니다. 하이라이터는 아까 사용했던 헤이니쉬 글리터 세 번째 색상으로 하이라이터를 넣어줄게요. 코끝과 콧대에 발라줍니다. 저는 항상 이 시세이도 뷰러를 사용하는데요. 이 제품이 제 눈에 곡률에도 잘 맞고 아무리 많이 찝어도 아프지 않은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In the sky, I can't recall the number of times you
언더 속눈썹도 찝어줄게요.
told me I was the best thing that happened since your ex left.
마스카라도 영상에서 맨날 너무 같은 제품만 사용하는 것 같아서 오랜만에 치카이치코 마스카라를 사용해봤는데요. 예전에 너무 많이 써서 그런지 거의 빈통이더라고요. 안 뭉치는 마스카라 찾으신다면 추천드립니다. 손가락으로 쉐입을 잡아줄게요. 언더는 브라운 마스카라를 사용해줄게요. 언더까지 블랙을 발라버리면 너무 답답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브라운 마스카라로 언더를 발라줍니다. 마지막으로 아까 눈썹 커버에 사용했던 컨실러 펜슬로 눈 뒤트임 해주겠습니다. 오늘 메이크업 여기까지였는데 어떠셨나요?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메이크업으로 저희 만나요.
When I look up to the sky, I think, should I even try? Will you stay or will you go? Guess I'm not tomorrow.